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하 2도인데 코가 떨어져 나가는 것 같아요. 애들이 방학을 하는 날이에요. 학교에 왔는데 이제 오늘 12시에 끝나거든요. 12시가 뭐 그냥 애들 보내고 뭐 하다 보니까 금방 오더라고요. 12월 22일인데 오늘부터 시작해서 1월 2일까지 방학이에요. 한 열흘 정도? 열흘 정도 되나? 아무튼.
6th through 8th.
아, 중학생들은 다 오늘 파자마 day였어?
Oh, 6th graders.
아, 그래? 오늘 중학생들은 다 파자마 day였대요. 그래서 저렇게 다 뭐 저런 파자마를 바지를 다 입고 온 것 같아요.
Like math.
아라도 곧 나올 텐데 파자마 부대가 나오네요. What is that? Hi, hi. 아라야, 안 춥니?
Why do you have
Hi, 정말 long time no see. Happy holiday.
Happy holiday.
아유, 파자마 부대가 저 가는구만요.
집에 가고 싶어.
응? 요구르트랑 우유랑 그리고 요거 뭔가 치즈, 크랜베리, 그리고 베이글. 베이글 말랑말랑하다. 점심이 이렇게 또 점심은 싸서 보내줬어요, 학교에서. 맛있어? 우리 방학하고 그 다음 날인데 우리 어디 가니? 알아야?
스키장.
아라 스키장 처음 가봐? 어때? 어떨 것 같아?
재밌을 것 같아.
아라랑 한이랑 오늘 태어나서 처음으로 가는 스키장이에요. 롬반 많이 가봤어?
I went a lot between 6th, 7th, and 8th grade.
어디에서?
In No, in New York.
캐나다?
When we lived, I used to go to school, middle school.
어, 그래? 그러면 캐나다에 몇 살까지 살았어?
Until 10.
아, 그래? 왜?
But the downhill skiing I only did in the U.S.
아, 그래. 방학했잖아. 방학했는데 그때 뭐 했어? 어제 수업했어? 아, 수업 안 하고 뭐 했어?
영화 보고 Spanish class 피냐타 우리가 만들었던 거 이렇게 때리고 사탕 받았고 그다음
방학식 해서 다 모여서?
다 다 모여서 sing-along.
그러면 그 노래는 누구누구 불렀어?
난
한이반 그리고 무슨 다른 애기 나 약간 3학년, 2학년, 1학년이랑 그 maybe kindergarten 그리고 6학년, 7학년, 8학년 chorus 애들.
그 아라도 불렀어?
Yeah.
동영상이 아깝게 없어요.
엄마.
한이는 뭐 했어 어제?
Spanish.
어?
영화 봤어.
영화 봤어? 하루 종일? 수업?
For the whole class.
어.
가면 스낵은 영화 보고 엄청 sing along.
어. 그러면 영화 2시간 봤어?
2시간 봤어 영화. 응.
가서 한 일도 없네. 방학 시켰네. 그러면 스키장 이름이 뭐라고?
Wachusett.
뭐라고?
Wachusett.
매사추세츠 대신 와추셋?
Wachusett.
Is it 2 hours?
와추셋.
Is it
White Mountain.
아, 일단
It's 1
2 hours?
가볼게요.
hour from here. Yeah, it's one of the closest ones. Also, it's good for beginners.
아, 아무튼 가봅시다 우리. 아무튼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에 생각하는 그런 스키장을 생각하면 안 된대요. 캠핑장도 그렇고 뭔가 어설퍼. 외국은 뭔가 다 어설퍼요. 한국은 거기 가면 막 점심 먹는 데도 있고 막 엄청 잘 돼 있잖아요. 근데 또 갔다 오신 분들이 캠핑장 한번 갔다가 다시는 안 가고 싶다 그러더라고요. 약간 정말 야생이래요. 그래서 한번 야생?
야생 무슨 뜻이야?
너무 아무것도 너가 다 가져가야 되는 거. 그래서 아무튼 저희 한번 제가 오늘 가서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그나마 뭐가 좀 갖춰진 데래요. 한번 가볼게요. 저기 보인다. 눈이 근데 저기밖에 없네.
Yeah.
I'm scared. I'm scared of heights.
뭐 타기도 전에 벌써 무섭다고.
It's okay, Juan. We're not going there.
일단 외관은 이렇게 생겼어요. 예? 위로 올라가야 돼? 이게 우리 스키 개인 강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로.
Oh yeah, sweet.
Where do we go there?
So the lesson is it a private? Yeah.
What time can we come back over here to be ready for this?
재밌겠어, 알아? 어?
그 저거 보이지? 올라가는 거. 엄청 빨리 가다.
리프트? 헉! 저기 못 앉으면 큰일인데? 뭐 저렇게 빨라? 야. <laughs> 고장난 거 아니지?
Maybe. Yeah, it's so
Should be like a
얘네 스키 클럽 애들인가 봐. 저렇게 오는 거 보면.
just fill out that. That doesn't matter.
빌리는데요. 스키 장비 대여하는 데인데 일단 우리 여기서 장비를 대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Yeah, we got.
Can we grab something to eat? We just come back with these stickers.
Yeah, you just come back later.
Come here.
You'll come right to that boot counter right there, and they'll get you your boots and get you ready to ski there.
Okay.
Can you give this to anyone who needs a helmet?
Cool. Thank you.
We don't need a helmet.
일단 우리 밥을 먹고.
They're not that
밥을 먹으러 갈게요, 우리.
안 추워, 느낌.
귀 안 추워? 그럼 지금 별로 안 춥다. 편의시설이 잘 돼 있는지 한번 보자. 오, 생각보단 괜찮네.
Hey,
고글샵도 다 있네. 오, 시원치 않을 줄 알았는데 괜찮네. 어? 괜찮네요. 엄청 야생의 리조트일 줄 알았는데. 오, 크다. 기대 이상인데?
Okay, if anyone wants
와, 야, 생각보다 괜찮네. 어때? 어때, 아라야? 맛이 어때?
좋아. Does it mean
Oh yeah, in Mexico.
엄마.
Albert, when was the last time you went skiing?
It's like maybe 1990 maybe. A long time ago.
Yeah.
나는 언제였지? 나는 2000년? 2000? 나도 2000 몇 년 된 것 같아, 거의. 너무 괜찮은데? 생각보다? 밖에서 뭐 먹는 사람도 있어. 여기. 그리고 여기도. 모닥불도 있고. 여기서
엄마 미니언 같아.
We have to get the boots.
엄마 미니언 같아, 미니언.
응, 아니, 진짜 미니언 같네. 한 사진 찍어줄게. 아. <laughs> 이야, 재밌겠다. 알았거. 이제 여기서 신발을 받아서 스키는 저기서 받는 거야?
Yeah.
어. 아, 신발 여기다 놓고 가는 건가?
나 이거 어떻게 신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신어. 신은 다음에 옆에를 잠가야 돼.
아니야, 이거 먼저. 아야.
Just make sure you take these clips all the way off like that, and then you'll actually have a chance of getting them off.
또.
And then pull straight up on this tongue.
Ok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Yeah, no problem.
<laughs> 어때? 발이 아파?
Is it good? Yes. I would take that stuffing, take this out of your boot.
다 도와주는구나. 도와주는 사람들 있네. 이렇게 못 신으면 저렇게 와서 도와줘요. 괜찮네. 신발 여기다 이렇게 놓고 가도 되나 봐.
Yeah. So when you come back, you switch back.
누가 내 신발 신고 가면 어떡해?
Ah, it's your problem. Hey, you're doing good. Hold on, hold on. All right. Here, you got to zip up. All right, put on your gloves. All right, we're gonna get your sticks and.
아, 이렇게 와서 자기 거 그냥 번호 찾아가면 돼? 아, 세월이 많이 변했구나.
All right, and for the ski lesson, where do they be?
Those sticks in the ground are what level you are.
Okay.
And the people in the red jackets are instructors.
Okay. I'll show you.
가자.
Don't put it on yet. Don't put it on yet.
로마, 빨간색 입은 사람들? 저 사람들이 다 강사구나. 아, 저기로 가는구나. 자기 번호가 다 있나 봐요. First time. 조심 조심.
All right, hello. You guys all here for beginner lesson?
Yeah.
All right, how old?
They're 9 and 12.
12, great. All right. And we've got a bunch of kids. How old are you guys here?
선생님이 오셨구만요. 아라야, 잘하고 와. <laughs> 둘, 예. 어째 트러블 메이커가 될 것 같다.
So they're gonna use this thing.
Yep.
You see this thing over here?
어.
It's not the lift. It's like a.
한이 못 가고 있는데?
One's gonna be the kid that's like stuck.
You did not just do that. Can you really go to me like
아유, 우리 한이 운동신경이 조금 없어요. 가짜 눈인가? 눈도 이제 가짜인지 진짜인지 구별을 못하겠네요. 잘 만들었네. 가짜 눈 같은데.
One already like doing like this.
아니, 어째 환이 오늘 선생님이 힘들 것 같아.
Okay, there's everyone in that group is the first time.
그래도 다 걸어는 가잖아. 환이가 <laughs> 제자리에서 계속.
<laughs>
로만 닮았어. 나 안 닮았어. 어? <laughs> 나 저 정도는 아니야.
What?
어? 아유, 귀여워. 오리 같아. 여기 빨간색 스키복 사면 안 되겠어.
Yeah, because then they think you're a teacher.
어, 그치. <laughs> 안전요원인 줄 알겠어. 다 빨간색이거든요. 그러니까 빨간색은 사면 안 될 것 같아요. 또. 아이고, 선생님 미안해요. 아이고, 얘가 이제 뭐 아라는 금방금방 배워요. 근데 우리 환희가 이제 환희가 출발해야 되니 큰일이 여기까지 쭉 오는 거 아닌가? <laughs> 싱 간다. 아니, 나 이거 누가 스키를 여기다 놓고 같이 했는데 저기 봐, 저긴 보드야.
Yeah. Yeah.
양말을 누가 올려놨네. 근데 이거 괜찮다. 여기도 이렇게 돼 있어요.
You want to sit down? What do you want to do?
저기 조금 잠깐 앉아있다 가자. 어때? 환희 하는 거 보니까 어때?
Juan is going to be angry.
누구 닮은 거 같아?
You.
나 <laughs> 뭔 소리야? 난 스포츠의 여왕이야. 로만, 난 보면서 이랬는데, 아, 로만 닮았다.
I don't think so. I could put on skis. But I started doing skiing when I was 5. The cross country.
스포츠 잘했어?
No, but I knew how to put on a boot.
여보, 난 잘했거든, 스포츠.
All right, so why aren't you skiing?
아란 나 닮았고, 환희는 로만 닮았어.
Juan's good at baseball.
로만 여기가 제일 그건가? High course인가? 여기?
Maybe this one or that one.
여기 봐, 여기가 더 그건가? High level인가? 사람들이 없다.
Well, it's also Christmas Eve tomorrow. Knock over Juan.
아유, 나 닮았어. 나 닮았어. 어?
Yeah, go, go.
나 닮았어.
<laughs> Watch this, watch this.
<laughs> 어? 나 닮았어. 환희는 로만 닮았어. 아유. <laughs> 뭐라고 로만? 왜 자기 모습이야?
He's like dancing.
자기 모습이야?
No, he's like Blades of Glory.
야, 한이 한 레슨 10번 받아야 되겠다.
You are
10번.
Yeah, that's like $1,400.
이 레슨이 얼마라고?
Like 백 몇십.
아우, 춥다. 알아. <laughs> Thank you.
Hey, Ada, you can go on there if you want.
아니, 한번 알아.
Yeah, Ada, if are you gonna ski for another 2 hours?
Yes.
Yes, me too.
2 hours? You too? Yeah, but Juan, you're not allowed to go up there. You gotta keep practicing over here.
어, 어. 오. <laughs> 오.
End up in the river.
오야, 잘하네. 어이, 잘 가.
That's slower.
<laughs> 하고 와서 레슨 하고 와서 안 한다고 했잖아. 한이 한다고 했지 내가.
Oh yeah, good.
쟤는 못해도 되게 긍정적인 마인드야. 좀 긍정적이고
Yeah, good, good. I thought he was really just 짜증나.
잘하지는 못해. 근데 긍정적이야.
안녕, 내 이름은 항인데 오늘 skiing 가고 있는데 위에 가고 있어. <laughs>
Let some people go first and then we'll talk about
위, 나 위에 갔다. 예. 떨어질 뻔했어.
이거 저 처음으로 skiing 하는 거예요. 아니, 안녕해. 엄청 재밌어요. Hi, 엄마.
안녕하세요.
이번 이렇게 찍었어.
또 좋아요. 원, 원, 하이파이, 하이파이. 안 넘어졌어. 자, 하이파이, 하이파이, 한이야, 하이파이.
안 떨어졌어?
예, 이제 집에 가자.
오케이, 가자. 수 있어, 엄청.